오바댜 15절 16절 말씀 받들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아멘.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아휴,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오바댜 말씀을 생각하면 좀 마음이 좀 뭐라 그럴까, 좀 답답해지는 그런 마음이 좀 들어요. 사실은 이렇게 좋은 말씀들보다는 좀 무서운 이렇게 그런 말씀들만 기록되어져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답답해져요. 근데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내가 행한 대로 갚을 것이다, 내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반대로 들으면 내가 행한 것이 있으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라는 말씀이니까 죄인들은 두려움이지만 믿는 성도들에게는 축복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에게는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어릴 적인가 봐요. 그러니까 그때가 87년, 6년 뭐 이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종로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종로에서 이제 검정고시를 공부하고 있을 때였는데 이렇게 종로통을 이렇게 걸어서 이제 그 자차는 방으로 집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 길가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몇 명이 이렇게 좀 이렇게 서가지고 뭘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장기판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제 어려운 수를 이렇게 해놓고 그것을 해가지고 그 장기판 주인하고 해가지고 이기면은 이렇게 내가 건 돈의 2배를 받는 거예요. 그래, 그 당시에 저도 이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10,000원을 주고 했는데 여지없이 털렸죠. 그 당시에 10,000원이면 굉장히 큰 돈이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당시 아르바이트 하루 하면은 3,000원, 4,000원 받을 때였거든요. 근데 10,000원이었으니까 3일차 아르바이트 비를 거기다가 요즘으로 따진다면 하루 아르바이트 하면은 한 8만 원, 7만 원, 8만 원 받잖아요. 그러니까 적은 돈이 아니었던 거예요. 지금으로 따져도. 그거를 잃었어요. 그리고는 돌아서 가지고 내가 또 속았다, 당했다. 그러니까 얼마나 섭섭하고 또 부끄럽고 막 그러든지 한동안 제가 마음앓이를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도 그 생각이 생생한 거 보니까 그때 저에게 큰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의 역사를, 우리 인류의 역사를 이렇게 보면 인류의 역사는 속는 거에 대한 어떤 속음의 역사였던 것 같아요. 창세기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는데 하와가 속아 넘어가잖아요. 뭐예요? 결코 죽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뱀의 속임에 넘어가잖아요. 그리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한 것 때문에 속아서 넘어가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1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에돔아, 너는 교만 때문에 속았어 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교만이 너를 속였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사람은 교만함, 잔혹함, 포악함 뭐 이런 것들에게 속아 넘어가고 있다 라고 말하죠. 악한 사람은 본성이 악해서 악한 것이 아니라 악하다라고 하는 거에 속아 넘어가서 악한 사람이 된 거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에돔은요, 그러니까 오바댜서는 에돔을 책망하는 말씀인데, 에돔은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예들이거든요. 붉은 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갖다 야곱에게 팔아넘기게 됐죠. 그래서 장자의 명분을 잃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변두리로 밀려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삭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에서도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그래가지고 한 지역의 족장으로서 건강하게 잘 살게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 타고난 어떤 그 육체적인 탁월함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사냥을 하고 그 광야에서 아주 잘 살았던 그런 족속인데, 오늘 오바댜서에서는 이 에돔을 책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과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키고 있었거든요. 야곱의 형제들과 야곱의 형제, 그러니까 자손들과 계속해서 끊임없는 갈등을 일으켰던 거예요. 그래서 책망을 받는 거예요. 그 지금의 이 에돔은 베두인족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까요? 그 지역에 이렇게 유목을 하면서 집시들처럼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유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베두인이라고 하는데, 그들이 에돔의 후예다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또 지금 증거하고 있어요. 이 시대적으로 보면 이 오바댜서는 유다가 멸망받을 당시 또는 그 후에 임하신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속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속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이 기도의 제목 삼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적어도 에돔처럼은 살지 말아야 될 거다, 이 말씀을 하는 것 같아요. 에돔이 어떻게 살았나, 이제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건데, 가장 경계, 첫 번째 가장 경계할 것, 에돔처럼 살지 말아야 되는데 성도가 가장 경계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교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에돔을 책망하시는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1장 3절 말씀, 마음이 교만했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 에돔이 살던 지역을 보면 이들이 조금 교만할 수도 있겠다 싶어요. 여러분, 페트라라고 하는 지형을 여러분들 가끔 텔레비나 아니면 책을 통해서 보셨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냥 뻘건 그 바위들만 있는 그런 광야 같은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좁은 협곡 골짜기를 따라서 쭉 한 1km 이상을 들어가면 넓은 공터 같은 넓은 평지가 이 협곡 아래 나와요. 거기에 이제 그 돌, 바위를 이제 깎아가지고 파가지고 집을 만들고 성전을 만들기도 하고 신전을 만들기도 하고 무역을 하기도 하고 했었어요. 그 사암이라고 하는데 바람을 맞으면 바위가 딱딱해지는데 그 딱딱한 부분만 조금 깨내고 나면 속은 이렇게 좀 딱딱한 흙 같은 그런 지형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파가지고 모형을 만들고 집을 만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파가지고 또 공기랑 접촉을 하면 그 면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견고한 집이 되는 그런 지역. 그리고 이렇게 폭이 1m, 2m 뿐이 되지 않는 좁은 그 협곡을 따라 들어가는데 그 협곡의 높이가 뭐 40m, 높은 데는 100m가 되는 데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절대 공격할 수 없는 그런 협곡을 따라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한 곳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귀금속 또는 향품, 그러니까 향기를 내는 그런 향품들을 무역하는 그런 무역의 장소였기 때문에 굉장히 부유했던 곳이었다. 뭐 이런 말씀들을 역사학자들이 연구해가지고 증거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돔은 좀 교만할 만했던 거예요. 우리는 잘 살지, 안전하지, 외부에서 공격을 하지 못하지. 그런데 어쩌다가 그 난공불락의 그 페트라 지역이 함락되고 망했는지 그것도 참 의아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교만에 대하여 단호한 말씀을 하고 계셔요. 교만은 죄악의 선봉이고 결론은 패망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라 경계하는 말씀이 오늘 오바댜 말씀이에요.
그럼 질문해야죠. 왜 교만이 나를 속일까요? 어떻게 교만이 나를 속일까요? 교만이 나를 속인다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거예요. 교만은 아니 나만 잘났어. 나 잘난 척 하는 거야 하고 나를 세우는 것을 교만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교만이에요. 부모와 자식 간에 속이고 이간하고 불화하게 하는 것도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만이라는 놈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치게 하고 독단적이게 하고 무시하게 하고 비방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우습게 여기는 거, 이것도 교만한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들을 때 나한테 이런 모습이 있지 않나 한번 점검해 보셔야겠죠. 뭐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이 아니라 혹시 나에게 이런 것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기도해 삼으셔야지만 돼요. 또 이 교만이 나를 어떻게 속이냐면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왜곡시켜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게 하고 나의 작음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이게 교만이 나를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에 어떤 경외하고 감사가 없어지게 하는 거예요. 이 교만이 나를 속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볍게 들려요. 순종하기를 거부하게 하고 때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게요, 교만이 나를 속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축복합니다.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들은 교만에 절대로 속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이 나를 속이려고 하는 것 같은 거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분별하고 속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의 제목 삼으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악한 일에는 사용되지 말라라는 말씀을 오늘 오바댜서는 에돔을 책망하시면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교만이란 1장 8절 말씀 보니까 지혜가 없어지고 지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하면 지혜도 없어지고 지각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분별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에돔은요, 지혜가 없으니까 아주 포악했어요. 성경이 오늘 이렇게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포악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1장 10절 말씀 보니까 야곱이, 그러니까 야곱이라고 말하면 이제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예요. 야곱이라고 표현할 때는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을 다 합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스라엘을 말하는 건지 유다를 말하는 건지 모르지만 전부 다 합쳐서 말씀하는 거예요.
1장 10절 말씀 보니까 에돔이 교만하니까 지혜가 없어지고 지각이 없어져서 포악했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 다 알잖아요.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점령당했죠. 얼마나 잔혹했냐면 애기 밴 여인의 배를 갈라서 그 뱃속에 있는 태아를 갖다가 휘두르고 흔들고 이런 잔인한 그런 아주 그런 핍박을 당하며 정복을 당했는데, 그때 에돔이 동참해서 싸웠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편이 되어서 앗수르와 싸우고 유다 편이 되어서 바벨론과 싸운 게 아니라 앗수르 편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바벨론 편이 되어서 유다를 공격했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한술 더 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점령하고 있을 때 일본 사람들보다 한술 더 떴던 사람들 있죠. 완장 찾던 사람들. 유교가 났을 때 북한 사람들보다, 북한 군인들보다 한술 더 썼던 사람들이 있었죠. 우리나라의 이 남쪽에 살면서 완장 찾던 사람들. 그 모습이에요. 아니, 같은 족속이고 형제면 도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앗수르를 방어해줘야 되고, 앗수르를 맞아서 방어를 해야 되고 싸워야 되고, 바벨론을 향해서 방어하고 싸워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보다 한 수 더 떠서 북쪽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남쪽 유다를 괴롭혔다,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1장 5절 말씀 보니까 잔혹하게 남김없이 약탈을 해갔다. 누구를요? 유다를요. 야곱을요. 1장 11절 15절 말씀 보니까 형제의 환난을 방관하고 거들었다, 이 말씀을 하네요. 그러니까 한술 더 떴다라는 거예요. 이런 포악, 이게 왜 그러냐? 교만했기 때문이고, 교만했기 때문에 지혜와 지식이 없어져서 그런 거예요. 성도는 악한 일에는 절대로 가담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아무리 합리적이고 옳은 일이라도, 정의롭더라도 누군가를 망치는 일에는 절대로 가담하지 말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할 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 동조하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그때 분명히 드렸어요. 어떤 사람이 망가지는 거에 대해 여러분들이 앞장서지 마세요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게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정치적인 술수와 거짓으로 탄핵되었다라는 것이 이제 드러나고 있잖아요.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소추가 돼가지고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거 너무 좋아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하는데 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악한 일에는 여러분들 가담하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에돔의 생각은요, 이런 거였을 거예요. 한번 유추해 볼게요. 에돔이 생각할 때, 야, 저 야곱 저거는 맞아야 돼. 저거 다 하는 짓거리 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지. 응? 저희들 말씀에서 다 벗어나 있지. 저거는 맞아야 돼. 심판받아도 타당해. 아마 이랬을 것 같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심판의 도구가 되지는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절대로요. 앗수르가 북쪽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요. 왜요? 북쪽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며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에 앗수르를 통해서 북쪽 이스라엘을 징계하셔요. 남쪽 유다는 바벨론을 통해서 징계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징계를 위해서 사용한 도구였지만 그들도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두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했죠? 역사 가운데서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요즘 가만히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중국이 멀지 않아서 어떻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미국은 작년에 그 바이든이 대통령을 4년 했잖아요. 그 4년 하는 동안 미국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호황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뭐 사람들은 트럼프가 한 게 잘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미국인 입장에서 보면 트럼프가 된 것이 그들에게는 잘 된 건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 하는 거 보면 트럼프가 잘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무역 질서를 갖다 다 지금 깨트리고 있고 자기네가 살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은 지금 어렵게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깡패짓을 하고 있는 거야. 나 힘이 세니까 너희들도 한번 혼나봐, 죽어봐. 나 힘이 세니까 너희들은 너희들 알아서 살아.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죽든 말든 우리만 살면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미국을 통해서 전 세계의 질서를 잡아가면서 미국에 많은 축복을 주셔서 다른 나라는 상상할 수 없는 부유함을 누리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거든요. 근데 지금 트럼프 하는 짓을 보니까 꼭 에돔이 하는 짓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나라를 갖다가 흔드시거나 깨트리시거나 뭔가 이제 일을 이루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라는 대통령들이 성경에 손을 얹고 선서하는 나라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셨습니까? 트럼프가 성경에 손 얹지 않고 선서를 하더라고요. 지난번 할 때는 성경에 손을 얹고 했어요. 근데 트럼프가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이거든요. 그의 손자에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너는 절대 술을 먹지 말고 담배도 피우지 말아라. 너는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이렇게 교육하는 그런 그 유튜브 방송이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트럼프가 정말 독실한 크리스찬이구나. 그렇게 큰 사업을 하면서도 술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구나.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잖아요. 내 국민만 사랑하는 게 하나님께서 지금 저 볼펜이 어디서 떨어졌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복과 그런 힘을 주셨다면 거기는 이유가 있을 것 아니래요? 근데 그 이유를 갖다가 지금 자기 것으로만 챙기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나라가 지금 교만하고 트럼프가 교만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낮추시는 때가 온다. 아, 기억해. 한번 우리 기대하면서 한번 기대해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해 가시나 보시는 거예요. 악한 일에 사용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도구였다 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물으신다. 기억하셔야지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악한 일에는 사용되지 말아야지만 돼요. 성경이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고 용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죠? 세 번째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행한 대로 받는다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가 속지 않으려면 기억하셔야지만 돼요. 뭘 기억하냐면 행한 대로 돌려받는다라는 거예요. 속지 않으려면 꼭 기억하셔야지만 돼요. 1장 15절 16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에돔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네가 죄를 행하면, 네가 교만하면 교만을 돌려받는 거고, 교만의 대가를 돌려받는 거고, 내가 겸손하고 온유하면 겸손과 온유를 돌려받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선택해야죠. 하나님, 내가 겸손과 온유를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기도하셔야죠. 할렐루야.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성도들의 선택의 이유와 내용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한번 질문 드릴게요.
아멘.
지금까지 나의 선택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이 겸손이고 온유고 사랑이었습니까? 아니면 다른 것이었습니까? 내가 뭔가를 선택하는데 그것이 나의 이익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까? 아니면 그것이 옳은 일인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생각하며 선택을 했습니까? 한번 점검해 보셔야겠죠. 근데 판단이 어려울 때가 있어요. 쉽지 않은 판단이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5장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누군가가 너에게 속옷을 달라 그러면 겉옷도 주고, 누군가가 네게 오른뺨을 치면 왼뺨까지 돌려대고, 누군가 너와 오리를 같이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같이 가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의 삶의 내용이고 뭔가 판단의 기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복음인 거거든요. 지금까지 나는 무엇 때문에 어떤 이유로 어떻게 판단했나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거예요. 내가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이렇게 하셔야지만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판단하기 어려울 때는 너가 잘 되는 쪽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그것이 기독교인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내가 잘 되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에요. 너가 잘 되는 쪽. 남편이 잘 되는 쪽. 남편이 좋은 쪽. 남편은 아내가 좋은 쪽. 부모는 자녀가 좋은 쪽. 자녀는 부모가 좋은 쪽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너가 잘 되는 쪽. 이렇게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행한 대로. 나는 너를 위해서 너가 잘 되는 쪽을 선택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잘되게 선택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오바댜서를 통해서 에돔을 책망하시면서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이제 또 한 세상에 나가서 한 주간을 또 살아야지만 돼요. 근데 이 한 주간을 살면서 여러분들 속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생각, 내 유익 이것이 아니라 너의 생각은 뭘까? 너의 유익은 뭘까? 이것을 생각하면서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이게 손해되는 것 같고 이게 뭔가 상처가 되는 것 같고 뭔가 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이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 믿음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성도임을 잊지 않고 기억하셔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겠죠. 하나님, 내가 한 주간 세상에 살면서 교만에 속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악한 일에는 참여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내게 겸손한 마음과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별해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판단하고 분별하기 힘들 때는 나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너를 위한 선택을 해낼 수 있도록 나에게 겸손과 온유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복음이 나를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갚아주심을 누리는 성도의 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주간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